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튤립 사운드북 2종 세트로 아이의 언어 발달과 즐거움을 동시에 말재미 동요와 율동놀이 동요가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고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예림당 스마트베어 튤립 사운드북 하늘이 3종과 실리콘커버 세트 10% 할인가로 만나요. 아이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튤립 사운드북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볼 기회. 즐거운 경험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아기들의 감성과 지능 발달을 돕는 튤립 사운드북 전 3종 세트를 만나보세요. 인기 동요와 오감 자극놀이, 똑똑한 인지 발달을 위한 특별한 구성이 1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아이에게 즐거움과 배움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예쁜 튤립 사운드북 한글이 세트 전 3권과 실리콘 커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에게 즐거운 한글 학습 경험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튤립 사운드북으로 즐거운 율동놀이 어떠세요? 인기 동요가 가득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해요. 10% 할인된 16,000.